두 달 전 이 댁에 귀여운 꼬물이들이 선물처럼 태어났다고. 아유 이뻐라, 아유 이뻐.
얘네 엄마를, 엄마는 여기 모찌. 모성애도 강하고 새끼들을 지금까지도 엄청 잘 돌보고 있어요.
이야, 누가 가르쳐준 적도 없건만 어찌나 모성애가 강한지.
야, 몸매 끝내준다.
첫 출산임에도 불구하고 새끼들을 아주 지극정성 살뜰히 보살피고 있다는 엄마 모찌.
아, 웬일이야 진짜. 어머.
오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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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새끼들 내 새끼들. 아유 이뻐라, 아이고 이뻐, 일로 와라, 일로 와. 아유 이뻐, 아유 이뻐. 그야말로 자식 사랑 넘치는 베테랑 엄마인데. 그런데 그때 새끼 구찌가 다가오자 갑자기 어 이건 또 무슨 상황, 왜 그래, 왜 왜 왜 왜.
어머, 어떻게.
아유, 방금 전 새끼를 물고 빨던 sweet한 엄마는 어디 가고 세상 까칠한 엄마로 돌변해선 어어어 구찌 목덜미를 물질 않나.
어머, 어머.
아유 뭐야 얘들 지금 레슬링이라도 하는 거야.
뭐 장난치는 것 같기도 하고요.
아유, 아유 저 긴 발로 그냥 툭툭. 아유 저러다 다칠라. 아니 싫다는데 왜 그래. 어어 하지마, 아프겠다, 긁혀, 까지겠다 까지겠어, 왜 그래.
모찌 하지마! 아가한테 하지마!
아주머니의 만류에도 어어 구찌 괴롭히기를 멈추지 않는 엄마 모찌.
노는 것 같지 않아요.
결국
아가한테 하지마! 아가한테 하지마! 아가한테 하지마!
어, 내 혼날 줄 알았다.
아가한테 자꾸 그래.
무서운 신문지 맴매의 맛을 보고서야 그제야 멈춘 모찌. 아니 분명 새끼들 잘 돌보는 베테랑 엄마라고 하지 않았나? 근데 왜 제 자식을 쥐잡듯 잡는 건지. 어휴, 우리 구찌 잔뜩 주눅 들었네. 아니 왜 그러는 거예요 엄마가?
우리 구찌를 하루 종일 따라다니면서 너무 심하게 괴롭히는 게 그게 하나 문제예요.
음,
하루 종일 보고 있으면 속상해요. <laughs> 맨날 모찌만 혼낼 수도 없고.
모찌 새끼가 맞아요?
네. <laughs> 제가 직접 받았는데 모찌 얘기 맞아요.
사 년 전 가족이 된 모찌는 금이야 오기야 아주머니의 사랑을 독차지하며 자랐다고. 그런 모찌가 지난 시월 다섯 마리 새끼들의 엄마가 됐고 두 녀석은 좋은 가족을 찾아 보낸 뒤 나머지 세 자매는 평생 함께 하기로 했다는데.
우와.
자, 그런데 희한한 건 로랑이와 샤넬한텐 세상 다정다감 천사 같은 엄마면서 이상하게도 구찌한테만 심술을 부리며 못되게 군다는 거. 다른 새끼들과는 이렇게 잘만 놀아주면서 아유 왜 구찌한테만 쌩 차가운 건지.
음, 나도 엄마랑 놀고 싶다. 엄마, 나도, 나도.
이거 뭐 미운 오리 새끼도 아니고 아이고 짜내라.
어.